방부제가 가장 많이 들어간 음식 TOP3. 몰랐다면 이미 먹고 있을지도. 방부제가 가장 많이 들어있는 음식 3가지. 마트나 편의점에서 자주 사먹는 이 음식들, 겉보기엔 멀쩡하지만 사실 방부제 덩어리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신선해 보이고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. 바로 방부제 때문이죠. 첫 번째, 제과·제빵류. 촉촉하고 오래가는 빵에는 프로피온산, 소르빈산 칼륨 같은 방부제가 꼭 들어갑니다. 두 번째, 즉석라면 및 가공식품. 유통기한이 긴 이유, 기름과 스프에 산화방지제와 방부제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세 번째, 편의점 도시락 햄 소시지류. 아질산 나트륨, 소듐 벤조에이트 등 색과 신선도를 유지하려는 첨가물이 대표적입니다. 먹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. 하지만 얼마나 자주, 얼마나 많이 먹는가가 건강을 가릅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. 감사합니다.